내 이름은 뭐예요? 라고 한번 얘기해봐. 응?
이름 뭐예요?
안녕하세요. 내 이름은 뭐예요?
안녕하세요. 뿌이죠, 뿌이.
뿌이, 내 이름은 뭐예요? 야, 너 이름 뭐야?
아론, 아론이 다섯 살.
얘기해봐. 아론이 몇 살이야? 그래, 너 이름은 뭐야?
우진이 다섯 살.
와, 니네 동갑이야? 너는 몇 월생이야?
어, 나 동생 없는데.
응? 아니야, 세- 생일이 언제야? 니네 둘이 그러면 친구야?
아, 시는 벌써 지나서 아까.
너 생일 지났어? 넌 생일 안 지났구나, 그지?
아니, 내 파티를 했는데.
생일.
아니, 내 생일 지났어, 벌써.
어, 그래. 그럼 니네 동갑이겠네? 나이가 비슷하네? 그래, 너는 몇 살이야? 응, 어, 그래.
음, 여덟 살.
현재까지 네가 제일 형하다. 그래. 우리 아빠가 텐트를 잘 치는지 한번 보고 있자.
아홉 살. 아홉 살.
나, 나중에 니네들이 저 텐트 친 거 배워가지고 이제 해야 돼. 알았어? 헤헤헤헤헤헤. 건우야, 잘 자다 깼어?
여기 왜 이래?
<laughs> 자다 깼더니 갑자기 딴 나라에 왔어?
여기 왜 이래?
<laughs> 윤우야, 안녕.
뭐 얘네 웬일이야?